누나 떼시니까.
너와 함께 하고 싶은 일들을 상상하는 게 요즘 내 일상이 되고
어? 고마워요. 아니에요. 저 정말 찐풀이었어요. 초등학교 아니세요?
너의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자연스레 따라 웃고 있는 걸.
그죠? 주세요. 네.
너의 행동에 설레야 하고 뒤척이다가 지새운 마음이 많아지는데 이건 누가 봐도 사랑일 텐데 종일 함께면 질릴 텐데 나 돌아서도 온통 너인 걸 아무래도 사랑인가 봐.
어? 어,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와. 어?
점점 너와 하고 싶은 일들 생각하면서 하루 보는 날이 많아지는데 이건 누가 봐도 사랑일 텐데 종일 함께면 질릴 텐데 나 돌아서도 온통 너인 걸 아무래도 사랑인가 봐. 너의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따라 웃는데 이 정도면 알아줄만 하잖아. 너도 용기 낼만 하잖아. 나도 이런 게 아니라면 우리 만나볼 만하잖아.
네, 여러분, 블로그 아까우니까 뭐 하나씩만 준비해가지고. 어? 나이스. 아니야? 네, 여러분, 블로그 아까우니까 하나씩만 준비해주세요. 어, 고마워요. 맛있다.
아무래도 사랑인가 봐.
나이스. 표정이 저런 거 보니까 세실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나이스. 이거예요. 리액션 준비한다는 게 고작 이거였어. <laughs> five second. 어? 어? 고마워, 오빠. Sniper be careful. 제발, 제발 이기게 해주세요. 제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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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게 해주세요. 예. 아, <laughs> 유리 오빠 나이스. 고마워요. 보세요.
다들 어서 오세요. 코코막마카 라쿠라.
와, 어, no no no. 어.
라이어 사랑해요. 사랑해요. Oh my god.
고마워, 세로 오빠. <laughs> 어, 세로 오빠 <laughs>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Oh my god. 어떡해.
<laughs>
라쿠라 고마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되세요.
네, 더 하고 싶었는데 욕심 버렸어. 유리 오빠 고마워요. 그리고 경호님 진짜 고마워요. 아, 세로 오빠도 진짜 오랜만에 와주셔서 진짜 고마워요. 힘 실어줘서. 그리고 우리 향기 오빠도 와우. 아니, 나왔어요. 네, thank you. 여러분 좋아하는 그런 나왔어요. 제가 지금 허리 아프세요. 잠깐만요. <laughs> 지금 이제 준비해주세요. 준비하고 지금 네, 싸주세요. <laughs> 어, 고마워요, 오빠. 나이스. 어, 미안해. 준비 좀 해주세요, 오빠들.
아.
어, 고마워요. <laughs> 자, 이제 음악 꺼버려. <laughs> 투썸 오빠 고마워요. <laughs> 어, 고마워요, 오빠. 스타 오빠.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어?
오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정말 정말요? 아, 뭐?
예! 어, 너무 세다.